장인정의 영향은 어디까지인가 프로그램에 전폐가 걸려 있는 이제 순간인데 다음 연매는 또 어떤 증상을 갖고 계신지 또 영상으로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아주 엥댕이 그양 그렇다 고 속상하죠. 나는 머리 진짜 최선을 다해 부는데 진짜 죽을 때살 동무를 부르는데 그냥 그렇다 노래 올라가고 내노을내 노래를 한거 그러고 나서 이렇게 가수 누구라고 인터 하잖아요. 가수신 거야? 외로워도 힘들어도 말도 못하고 아, 당신의 현재는 눈물을. 오케이. 아, 노래를 살짝 저희가 맛보기로 들어봤는데 어떻게 살짝 노래 들어보니까 진달이 떨어지나요? 아, 이분은? 횡경막을 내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횡경막 나왔습니다. 횡경막을 내려야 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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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어떻게 해요? 저희도 못 하, 어떻게 하는 <laughs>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일단 한번 모셔보자. 와. 네. <laughs> 그래요. 아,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노래 잘한다는 소리를 한 번도 듣지 못했다는 그래. 가수 킴에십입니다자 네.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와 <laughs> 와 <laughs> <laughs> 와 <와우! 웃음> 가수는 다릅니다 가수 맞네 가수 맞아요 예 어머나 부장클리닉 세 번째 캠에 어디에서 오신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저는 예천에서 발소를 운영하면서 노래를 하는 가수 최희삼입니다 진자라도 <laughs> 보내볼까 이미 늦었겠지만. 자, 편안하게 해주세요. 무슨 말을 해야만이 내게로 오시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내 마음을 모르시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에 세월이. 세월이. 나를 울리면 이몸 홀로의 이몸 홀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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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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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거는 거의 뭐이 정도면 마스 아+ 급 아+ 닙니까 어 이거 빼는 거? 아까 영상에서 봤을 때랑은 다르신데요? 어. 예. 어? 왜요? 횡경막을 안 내려도 되나요? 횡경막을 올려야 되나요? 그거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 <laughs> 같아요 전혀 다른 문제군요 예. 그러니까 아까 노래는 톤 자체가 그랬던 거고 이거는 막 내려갔다가 떼리때라는 소리 냈다가 막 왔다 갔다를 하는데 그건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숨을 숨을 <laughs> 예. 이상한 박자에 쉬세요. <laughs> 이상한 박자에 쉬세요. 그래서 도 끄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이상한 박자는 어느 무슨 말. 영상에 얼굴을 가리고 붙어 놨잖아요. 그래서 횡령막이 올라가 있다 그랬잖아. 그게 호흡이 안 되니까 이렇게 느껴지는 거야 소리가. 어, 근데 지금 노래를 배우신 적이 없으셔서 네. 호흡을 어느 박자에 얼마나 쉬어야 되는지가. 그게 지금 안 되어 있으신 거예요. 처음에, 빠밤. 그 다음에, 마셔야 돼요, 숨을. 근데, 빠, 빠 하는데 벌써 침을. <laughs> 이미 늦었어. 무슨 말을 해야만. 하나, 둘, 둘 <놀람> 셋, 넷, 빠밤. 모습, 이렇게 들어가야 돼. 으, 해야만이, 둘, 셋. 이 가슴에. 올려주세요. 세 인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아, 이, 호흡하는 박자만 맞춰도 훨씬 좋아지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제가. 사인 드릴 때 숨을 쳐 보시는 거예요. 예. 어우 어렵다. 그리고 이게 호흡의 강약도 있지만 소리도 강약으로 한번 해 보세요. 앞부분 약하게 들어가 볼게요. 어렵다. 이 노래 어려운 노래야. 헤야만이내게로 오시렵니까 자자. 약하게 아무 그렇죠. 말도 약하게 하지 않는 약하게 그의 마음을 모르시나요 어, 아 이미, 이미 이미 바뀌었어 가려만 하신답니까 아이고, 좋습니다. 자 이제 계속 는거 그렇죠. 새약하게 뭐 강하게 홀로의 아! 아! 아니 누가 노래를 못 한다고 해. 아 역, 이거 내가 이거는 내가 봤어. 역대급 비 비포부터야. 명작 대신 갑자기 명창이 명창이에요, 됐어. 명창이에요, 선생님, 선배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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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아, 숨이 아, 이러니까 막내하시죠예 아, 편하시죠? 있... 예. 편하시죠? 앉으지, 앉으세요. 앉부하요 너도 앉아. 앉으세요, <웃음> 앉으세요 <웃음> 선생님. 아니, 진짜. 아니네. 진짜. 아, 내가 아까 중간에 혼자 말로 노래 IQ 150이라고 얘기했는데. 예. 잘 알아들으시네. 한 10개 코칭해 줬으면 10개 다 하셨어요, 진짜. 아니, 진짜 숨만 제대로 쉬어도 정말 모래가 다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기가 <laughs> 편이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 이 순간만큼은 진짜 가, 그냥 그냥 가수. 네. 저도 네. 느끼는 게 네네네. 많습니다. 아주. <laughs> 아니 잘하신다. LG 헬로비전.